하수구 냄새. 오, 장어 봤죠? 봤죠? 근데 너무 더러워서 하고 싶지가 않다 여기. 가만있어, 가만있어.
야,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아.
굽고 양념은 나중에.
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자, 드디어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laughs> 장어 시즌. 아, 이 얼마 만에 장어인가요? 드디어 금어기가 끝나서 여러분들 장어도감을 시작할 수 있게 됐습니다. 진짜 겨울 너무 힘들었어요. 장어 보고 싶어가지고. 자, 갑니다, 갑니다. 자, 갑니다. 근데 지금 바닥 지형이, 바닥에 원래 이런, 오! 장어, 장어, 장어! 오, 여기, 여기, 여기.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근데 낙엽 밑으로 그냥 숨어버리네. 얘는 뭐지? 이거 한번 잡아볼게요. 좀 비춰주세요. 아, 물고기인데 무슨 종인지 궁금해서. 잡았.
잡았을까요? 이야, 잡았다.
뭔지 한번 볼까요?
저기 나가자.
뭔가 멸치같이 생겼어.
뭐야? 멸치 아니야?
아, 저거다.
뭐?
은어, 은어.
대박. 아, 이게 은어야?
은어 아직 좀 어린 개체네요.
지금 은어기가 아마 금어기인가?
은어기가 아니라 금어기.
은어기. <laughs>
<laughs> 자, 여러분들 지금이 이제 은어 금어기거든요.
야.
그래서 요거는 바로 살려주도록 할게요. 야, 은어가 있어. 은어 큰 거 한번 금어기 끝나고 잡아보고 싶다.
그러니까.
장어 꼬리를 찾아라. 허허, 썰렁합니다. 망한 거 같쥬? 오늘 잠 못 자고 밤새야 되는 각인가? 아이, 망했어. 영상 켜진다. 영상 찍고 있는 줄 알았는데, 여러분 지금 요약하자면 엄청나게 큰 숭어를 발견하고 쫓아가던 과정에 이 장어를 발견했거든요. 그래서 숭어를 포기하고 지금 이 장어를 잡으려는 찰나입니다. 근데 영상이 담기지 않았어요. 빨리 와요, 빨리. 아, 또 나간다, 나간다. 아, 나갔어. 갔어. 네, 갔어, 갔어. 오! 아. 까망님이 지금 이 시점에 딱 배터리가 나가가지고, 야, 안 되려면 또 이렇게 안 된다. 저희가 그냥 단순히 잡는 게 아니라 촬영을 해가면서 잡아야 되기 때문에 훨씬 어려워요. 우와, 참게 엄청 크다. 야. 와. 우와. 와, 집게 봐.
위압감이 느껴져, 집게에서.
왜 이렇게 힘이 없지, 얘가? 지금 연기하는 건가? 오늘의 목표는 네가 아니기 때문에 가라. 가네. 뭐야, 연기한 거네.
아, 연기 대상.
여러분들 첫 번째 포인트에서 장어가 별로 없어서 포인트를 옮겨봤는데 여기는 일단 물이 좀 탁하고 뭐 조그만 물고기도 뭐지? 근데 날씨가 너무 추워요. 지금이 4월 중순인데 확실히 아직까지는 밤 기온이 너무 찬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물이 더러워 여기는? 여기 있는 장어는 못 먹겠다. 장어가 생각보다 굉장히 똥물에도 잘 살아요. 그래서 여기 있을 수도 있어. 하수구 냄새. 와, 심각한데 수질. 오, 장어 봤죠? 봤죠? 근데 이거 잡을 방법이 없는데? 근데 너무 더러워서 하고 싶지가 않다 여기. 뭐지? <laughs> 야, 역시 똥물에도 잘 삽니다 장어가. 이게 장어가 사실 전국 어디든지 있거든요. 오, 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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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래서 물이 뭐 많건 적건 더럽건 깨끗하건 어디든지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장어 물만 있으면. 와, 이 쓰레기 봐.
아, 그냥
지금 저희가 세 번째 포인트에 왔는데 여기는 저희가 굉장한 패기로 아무런 도구를 안 가지고 왔어요.
연어 아니야?
야, 뭐 암벽을 타야 돼? 아, 클라이밍 좀 배워놓을걸.
여러분, 장어가 이렇게 잡기 힘든 겁니다.
잡아줘. 잡아줘.
잡아, 아니 촬영해야 돼서.
아, 잡아줘. 진짜 나 심각해요.
아, 진짜? 아, 씨. 살았다 그래도.
자, 여러분들 지금 또 포인트를 이동했고, 오! 앞에, 앞에, 앞에. 저거, 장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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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어.
야, 흥분했어, 흥분했어, 흥분했어.
아, 비춰줘, 비춰줘, 비춰줘. 이거 흥분했어. 나 흥분했어.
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아, 지금 다리에 물 샌다.
바닥에, 바닥에, 바닥에.
다리에 물 샌다. 다리에 물 샌다.
아, 물 새는 거 필요 없어. 지금 그런 말 하지 마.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야, 사이즈 좋다.
다시 좋다.
사이즈 좋아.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야, 나갔어.
야, 입구를 어떻게 저렇게 잘 찾아?
내가 잡을게. 네가 이거 잡아.
아, 이거는 실수한 게 아니야, 솔직히.
아, 그건 실수 아니야.
아, 이거는 잘 감았는데 지금 바보가 아니라 얘가 천재죠.
아이, 바보야.
아, 야, 진짜 그렇게 나간다고? 아, 근데 크면은 놓쳤고.
야, 좋았는데, 와, 그거 100% 잡는 거니까. 내가 할 거야, 씨.
제 잘못 아니에요, 이거는. 장어가 잘한 거예요. 어디 지켜보자. 한번 지켜볼게요, 한번. 어디 한번 봅시다. 아, 이게 왜 갑자기 빵꾸가 났지? 큰일 났다. 아, 이거 추워가지고 큰일 났다. 저체온증 걸리겠어. 어디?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겁나 커.
어디? 아, 거기 있다, 있다, 있다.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잡았다고?
잡았잖아, 이 새끼야. 잡았다고.
잡았다고? 왜? 저 가만. 오, 진짜 진짜. 오, 죄송했습니다. 죄송했습니다, 형님. 제가 몰라 뵀습니다. 육지로, 육지로, 육지로. 아, 더 가요, 더 가요, 더 가요. <laughs> 오, 방심을 하고 있어. 물기도 있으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와, 너 만나기 진짜 힘들었다.
아, 보자, 얼굴 좀 보자. 사이즈 좋다. 오, 오, 영롱하다.
오, 야, 두께도 좋아. 야, 봤지? 어떻게 잡는지 봤지?
형님, 제가 형님으로 모시겠습니다.
봤지? 그러니까 이렇게 잡는 거라고.
뱀장어라고 하죠, 정식 명칭으로.
그렇지.
자, 이거는 한 60 가까이 되겠는데? 이것도 방심하면 안 된다고. 얘들이 진짜 육지여도 이렇게 뱀처럼 가요.
그래서 뱀장어지.
네. 이게 넣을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통에 넣고 지퍼를 닫아야지 성공이에요.
으차.
이거 나가는 거 봐. 다리가 젖어도 기분은 좋네.
야, 그러니까 다리 다 젖었다며.
네. 네. 근데 까망님 그 잡은 포인트가 잡기가 뭐 좋게 돼 있었더만. <laughs> 뭐가 뭐야? 뭐야? 우와, 왜 이렇게 못 잡아요?
대박. 우와, 뭐가 무서워 이렇게 많이.
이게 뭐야?
와, 와, 뭐야?
어디 보자. 아, 이게 뭐야?
무슨 물고기야?
숭어 새끼 같은데?
수만 마리가 있어.
장어야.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진짜 커, 진짜 커. 보여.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직접적으로 안 비칠게요. 진짜, 진짜 제발, 제발. 와!
아,
와, 근데 미사일이었어. 저 어떻게 잡어?
저건
움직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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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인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눈깔 비추고 있어.
됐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잡았죠? 잡았죠? 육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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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지가 없어.
야, 여기서 집어넣을까?
안 돼, 안 돼. <laughs> 아, 절대 안 되지. 생각을 해봐요. 10분 걸어서 돌아가는 거랑 이거 놓치면은 1시간 이상 더 찾아야 돼요. 아, 이 형 또 방심하네.
그래, 육지로 가자.
드디어 두 번째 장어. 딱 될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하기도 하고 될 것 같기도 하고.
딱 될 것 같아.
야, 될 것 같기도 하다.
네. 애매해요? 살려주죠? 딱 금지체장 딱 넘을 것 같아.
지금
왜 이렇게 또 낮으니까 커 보이냐?
그러니까 아무튼 애매하니까 제가 와, 구멍 타서
응. 제가 일단 펴, 일단 펴, 일단 펴. 이거 60 이상.
흥분하지.
복어가 좋았어.
감싸고.
제발, 제발.
겁나 크다. 겁나 크다.
복어 저리가. 복어.
야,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히타TV 씨.
들어갔어, 들어갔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요. 잡았어, 잡았어. 보호 새끼, 이 새끼. 아니, 어디 그냥 우리 컨텐츠를 망치려고, 이 새끼.
야, 이번에도 사이즈 진짜 괜찮아요.
우와, 괜찮다.
거의 구렁인데, 구렁이?
우와. 몸통 두께 보소.
야, 두께 보소.
와, 자연스럽게 넣어요.
자연스럽게 놓치는 거 아니겠지?
자연스럽게.
언제 자연스러워지는 거예요?
곧, 곧. 굉장히 자연스럽게. 봤지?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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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laughs>
오늘 드디어 원 푸는 날인가? 오, 큰 게 많네, 오늘. 왜? 있어? 그 반대로 가야 돼. 물살 때문에. 됐나? 됐어? 바닥 됐어요?
바닥 됐어. 걱정하지 마. 아씨, 내 거 나갔어.
아, 가만있어. 아니, 아니.
돌 때문에
잡았어?
나간 것 같아. 아씨, 나갔어.
아, 다 젖었어. 속옷까지 다 젖었어. 와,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실뱀장어를 발견했어요. 오, 진짜 귀엽다.
우와, 진짜.
실뱀장어.
우와. 아, <laughs> 겁나게 젖었네.
여러분들, 이거 봐.
와, 다 젖었어.
다 젖었어.
지금 보인다, 보인다.
오줌 싼 거 아니에요.
와, 고생했다, 야.
아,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진짜 춥겠다, 야. 내일 감기 걸리겠는데?
아, 이거. 야, 실하다, 실해.
머리 벗어, 머리서.
와, 통이 꽉 찼어, 두 마리인데.
야.
야, 여러분들 제가 그동안은 항상 장어들을 자꾸 거의 다 살려줬었잖아요. 이번에는 진짜 한번 맛을 보고 싶어요, 솔직히. 그래서
아니, 맛 비교가 필요한 것 같아. 그냥 자연산과 일반인 양식과 그 차이가 어떤지.
네. 그렇죠. 자, 일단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장어를 한번 맛을 볼 건데, 자, 이제 두 가지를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이게 자연산, 이게 양식산이에요.
네, 붓고 양념을 나중에.
아, 군침 돈다. 와, 드디어 장어구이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여기 왼쪽에 있는 게 이제 양식산 장어고요. 여기 있는 게 어제 잡은 자연산 장어. 반은 생으로 했고요. 반은 간장 소스를 넣었는데 이쪽도 생, 빨간 양념, 간장 소스.
간장 양념.
네, 이렇게 해서 비교 한번 해볼게요. 일단 생 대 생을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야,
자, 일단은 요 양식부터 먹어볼게요.
어때?
맛있어.
맛있어?
자, 이게 이제 자연산 장어거든요. 아, 진짜 맛있어. 아, 맛있어. 전 장어를 보는 것도 좋아하고 잡는 것도 좋아하고 먹는 것도 좋아해요. 저 자주 사 먹어요, 장어.
아, 진짜로?
네.
맛있다.
네.
씹는 맛이 있죠, 확실히. 양식.
줌하고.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무조건 자연산이라고 좋다가 아니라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더 없나?
아, <laughs> 배불러. 너무 배불러. 배부른 것보다 너무 느끼해요.
늦게.
아, 느끼해 죽을 것 같아요 지금.
근데 난 좀 모자란 것 같아.
모자라요?
나 너무 먹고 싶어. 잡으러 가자.
한 번 더?
<laughs>
<laughs> 여러분, 근데 확실히 양식산보다 이 자연산이 많이 못 먹겠어요. 자연산은. 이게 처음 몇 입은 진짜 맛있어. 깊은 향이 엄청나고 기름 잘 자르고. 근데 한 4조각 5조각 먹으면서 엄청 느끼해지는 거예요. 자, 어쨌든 뭐 양식산은 담백하고 이제 탱글탱글한 그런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양식도 괜찮은데?
네, 양식도 괜찮았어요. 자, 어쨌든 오늘 영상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장어도감 시즌2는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 계속 이어가도록 할게요. 다음번에 또 여기 와가지고 장어 사냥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